여러분, 수제애괴소개 2편이고요. 일단 그 다음 타자는 요 핑크핑크한 아이예요. 핑크핑크. 이 아이는 너무 좋은 액괴예요. 바닥풍선 안 돼요. 근데 이거는 일단 이거 소개할게요. 그 다음 이거 모래가 확 깔려서 이 액괴는 탱글 푸딩 액괴예요. 탱글 푸딩 액괴인데 이게 원조 괜찮아요? 예, 원조 모래 액괴인데 이거 모래 액괴 출처는 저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출처는 댓글로 밝혀주시면 좋겠고요. 일단은 이런 식으로 좋은 게 있습니다. 윤성님!
네.
왜 핸드폰?
아, 죄송해요.
<laughs> 괜찮습니다. 그 다음은 이 아이인데 이 아이는 완전 완전 하양하양. 완전 하양하양이에요. 이거랑 틀린 건데 완전 하양하양하거든요. 실제로 보면은. 근데 하양하양한데 모래가 들어갔어. 약간 하얀색 치약 같은? 그래서 제가 치약 액괴로 쓰고 있어요. 치약. 얘 너무 랩도 잘 되고 5만 가지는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. 바닥 풍선 안 되죠? 크기가 작아서. 일단 이렇게 좋은 아이가 있고, 예. 내일 다이소, 그리고 내일 그 다이소 후기는 윤성님이랑 같이 가는 거여서 푸짐하게 사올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이 아이인데, 이 아이는 핑크핑크한 아이예요. 모래 하나도 안 들어갔고요. 랩 잘 되고요. 그리고 이거 이렇게 막 하면은요. 바닥풍선 안 돼요. 일단 바닥풍선 빼고는 다 갖춰진 아이예요, 이 아이는. 그 다음은 이 아이인데 이 아이의 이름은 탱글푸딩 자몽액괴입니다. 탱글푸딩 자몽액괴. 이런 식으로. 탱글푸딩 자몽액괴여서 그런지 랩 안 돼요. 랩 안 되고 바닥 풍선 안 되고 그냥 일반 풍선 부는 거 빼곤 엄청 좋은 아이예요. 그 다음 마지막은 얘인데 얘가 히든이어서 나중에 얘는 진짜 바닥 풍선 짱 잘 됨. 진짜 솔직히 엄청나게 잘 흐르고 손에 막 이렇게 막 갖고 놀아도 손에 막 하나도 안 묻고 냄새도 좋고 잘 흐르고 잘 늘어나고 또 냄새도 좋고 느낌도 좋고. 한번 바닥풍선 보여드릴게요. 거치대를 좀 올려서 보여드릴게요. 네. 그럼 이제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여기 안에 기포가 있으면 안 돼요. 됐다. 한번 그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호잇! 잠시만요. 손에 이거 공간이 부족해서 공간이 좀 넓어야 되거든요. 공간 넓히고 올게요. 네, 여러분 공간 넓히고 왔어요. 안 넓힌 것 같지만 넓히고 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 공간 넓히니까 이렇게 막 잘 되죠. 공간은 넓어야 합니다. 미니미니한 상태로 한번 해볼게요. 완전 초미니미니. 이거보다 더 작게요? 일단 이것부터 하고. 으짜, 잘 되네요. 엄청 이것보다 더 작게 하면 이만큼? 에. 얍! 아, 안 돼요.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해서 저의 수제 액괴 소개 끝났고 내일 다이소 후기 올릴게요. 내일 못 올리면은 다음 주 그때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다람이 뭉치였고요. 윤성이 유튜브도 윤성이도 유튜브 활동 요즘 많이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윤성이 것도 많이 눌러주고 댓글은 더 많이 눌러주시는 거 알죠, 여러분? 그럼 여러분 안녕!